그 케이에프 이십일 기밀 유출 조사 현재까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방위사업청 대변인입니다. 현재도 관계기관 간의 합동으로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들이 말씀드릴 사항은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그냥 조사죠. 수사로 안 넘어갔죠.
현재 조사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사라는 거는 강제 수사를 할 수도 없고 압수수색도 할 수 없고 그 당사자 인도네시아 사람이 임의 제출하면은 그거 받아가지고 뭐 파악하는 거 그 수준이잖아요.
조사 결과가 나와야 이제 그런 것들이 사안들이 판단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사기 때문에 압수수색을 못 하잖아요.
세부적으로 저희들이 말씀드릴 사항은 없습니다.
조사니까 압수수색 못 해요. 어떻게 행정조사에서 압수수색을 합니까? 임의 제출만 가능한 거지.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노트북, 개인 피씨, 그 집에 놔두고 있는 거, 그거 손 못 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유에스비는 어디서 작업을 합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노트북이나 피씨에서 작업을 해요. 근데 그 노트북하고 피씨를 조사하지 않고 수사하지 않고 단지 그 유에스비만 갖고 지금 보고 있다는 거는 그 물 위에 떠 있는 빙산 머리만 보는 거지 그 밑에 있는 어마어마한 그 빙산 몸통은 보지도 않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현재 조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아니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방사청이나 카이에서 수사 의뢰하면 안 됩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사 결과가 나와서 관계기관이 판단을 해봐야 될 상황입니다.
아니 지금 날짜가 지금 며칠이에요? 십삼 일, 십칠 일, 그 지난달 십칠 일에 발생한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럼 거의 지금 한 달 다 돼가고 있는데 아직도 수사 의뢰를 안 하고 있으면 숨길 거 다 숨기고 인멸할 거 다 인멸하잖아요. 그거 어떻게 책임질랍니까 나중에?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국방부는 이거 가지고 수사 의뢰할 의도 생각 없습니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은 없습니다.
이거 지금 조사예요. 수사가 아니라 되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먼저 조사가 이루어지면 또 그 결과에 따라서 필요한 후속 조치가 진행될 것으로 생각합니다.